자, 144번인데요. I 플러스 2i의 제곱 플러스 3i의 세제곱 플러스 4i의 4제곱 플러스 5i의 5제곱 이런 식으로 쭉 나가는 거거든. 근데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우리가 허수의 순환성 하면 항상 네 가지 패턴으로 돌지. i의 1제곱, 2제곱, 3제곱, 4제곱 패턴으로 돌죠.
네.
항상 이런 형태의 문제는 좀 까다롭게 나오지 않는 이상은 거의 다 4개씩 묶어버리면 규칙이 나와. 항상 규칙이 나와. 자, 봐봐요. 내 눈으로 보여줄게요. 자, i 플러스, 아이고, 파란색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보이도록. I 플러스 2i의 제곱 플러스 3i의 세제곱 플러스 4i의 4제곱 플러스 5i의 5제곱 플러스 6i의 6제곱 플러스 7i의 7제곱 플러스 8i의 8제곱 이런 식으로 갈 거란 말이야. 이해되죠? 그럼 봐봐요. 요 4개 4개 끊어서 어떤 규칙이 있는지 봐봐요. 항상 규칙성이 있습니다. 3i의 세제곱은 i 세제곱이 마이너스 i이기 때문에 i 마이너스 3i가 될 겁니다. 일단 요거 따로 모으고 i 제곱은 마이너스 1이지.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1 플러스 i 4제곱은 1이니까 플러스 4가 되는 거야. 이거 정리를 해주면 일단 실수부부터 적어주면 2, 그 다음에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2i가 되는 거야. 됐어요? 요 4개 묶었더니 2 마이너스 2i가 된 거야. 그럼 요거 봐봐요. 자, i의 5제곱은 i의 1제곱과 같은 거 알고 있지?
네.
그러니까 요 놈은 5i인 거예요. 5i. I의 7제곱은 i의 3제곱과 같아요. 4로 나눈 나머지, 4로 나누면 나머지가 3이잖아, 맞지? 그러니까 i 세제곱과 같아. i 세제곱은 마이너스 i니까 마이너스 7i. 자, i의 6제곱은 4로 나눈 나머지가 2죠. i제곱이랑 같은 거죠. 그러면 마이너스 6이야. i 8제곱은 4의 배수니까 얘는 i 4제곱과 같아. 그러니까 얘는 1이지. 그럼 플러스 8이야. 자, 요거부터 쓸게. 실수부. 그럼 얘는 2. 요거 쓰면 마이너스 2i. 지금 눈에 보입니까? 그럼 계속 가면 4개씩 묶으면 2 마이너스 2i라는 얘기지.
네.
자, 얼마까지 가는 거야 지금? i 100제곱까지 가잖아. 그럼 4개씩 묶어봐. 남는 게 있어요?
아니요.
그냥 이게 몇 묶음 나오는 거야?
25 묶음.
그렇지. 25묶음 나오는 거지. 결국은 요 말은 2-2i 요 놈이 4개씩 묶으니까 25묶음이 나옵니다 이 말이야. 그럼 25 곱하면 50-50i가 되는 거죠. 그러면 50이 x고 마이너스 50이 y가 되는 거야. X에서 y를 빼래. 얼마? X에서 y를 빼주라잖아.
0.
0이 아니라 더할 때 0이고 50 빼기 마이너스 50이니까 100 이렇게.